어, 우리 팀 너무 괜찮은데 지금? 뭔가? 어, 야, 든든해.
문도 내 맘대로 한다.
문도부터 지금. <laughs> 암살자 둘에 원딜 하나?
<laughs> 내 마음대로 한다.
야, 에이피가 살짝 딸리긴 하네 우리가 지금.
아, 에코 있잖음.
아, 하기야 에코가 음, 에이피 암살자지 무려.
어떻게든 해주겠지.
<laughs> 오케이, 믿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격전 라인업이라고 할 뻔이라고. <laughs> 리치베인? 아니 탈론 리치베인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 근데 나름 어 그것도 데미지 들어가긴 하겠다 생각보다.
<laughs>
추가 데미지잖아.
그 Q에 그 Q에 그 치명타 터지지 않나? 그 리치베인이 같이.
아 그래요?
그 치명타라고 치명타라고 적혀있는 어 스킬에 치명타라고 적혀있는 게 터지는 걸로 아는데 에이피도.
리치베인도 터지나? 어, 어 그래?
음.
별게 다 치명타야 그치?
그 예전에 그래서 저거 뭐 빅토르였나? 그 빅토르 Q 평하는 게 치명타 터져가지고 오피였다가 너프 먹었잖음.
<laughs> 별걸 다 너프먹네. <laughs>
<laughs>
가자 룰루.
문도 마음대로 간다. 일단 던지고 봐.
어 아파. 어 아파.
어어어어어어 어어 어어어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아파.
어 저기 왜 이렇게 poking이 많아? <laughs>
어 그러게. 저기 조합 왜 저래?
아.
어 우리 초반 좀 많이 힘들 듯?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보니까. 빠바바바밤빰빰 빠밤빰빰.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어우 야. 어우 아파.
어, 그러니까 너무 아파 그 녀석들.
오야, 에코하고 룰루는 아웃입니다 지금. 여기서 더 이상 못 해드려요.
오케이.
<laughs> 초반은 좀 힘들다.
그니까.
흔들리지 말아요.
이히 맛있는 거. 이히 poking.
내가 대신 맞아줄게. 어.
히히히 맛있는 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안돼.
안돼.
이거야. 나이스.
집중하세요.
어?
<clears throat>
어? 어 뭐야? 아! 개 아픈데?
가엔나 티리비.
나이스. 뭐야, 역시 암살자들. 물몸들 혼내주란 말이야.
<laughs> 죽여버리란 말이야. 어, 어 잠깐만, 살았어.
어, 어이구, 누가 사라졌는데?
어, 쉴드 걸려있는데 살았어.
교통사고 났어, 누가.
어, 살아왔어.
교통사고 났는데.
어, 뭐가 뭐가 그냥 살았어.
저거는 대신 맞아줄 수가 없긴 해.
아, 저건 대신 맞아주면 나도 같이 죽어. 저 어떻게 맞, 맞아줘 저거를.
아, 저거 저런 거 누가 맞음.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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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laughs> 아이, 그러니까요. 그게 제 말이고 제 말이 그 말입니다.
<laughs>
아니, 풀핀데 왜? <laughs>
사 엘라 사 티리.
싸, 엘레, 싸, 틸비. 어? 아, 삐져?
오, 이 녀석?
선 넘잖아.
오, 이 녀석?
근데 어쩔 거야. 우리가 뭘 할 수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데. 나 두드려 맞는 게 낫네. 어, <laughs> 피가 반이 나갔어.
저기 먼저 육 렙 찍겠는데?
그니까.
흔들리지 말아요.
우와! 내가 대신 맞아줄게. 육 렙.
나는 오래. 오,
평화가 함.
오.
어, 근데 poking이, poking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니까.
라스리안 온디.
나 아직 능력이 안 됐어.
흔들리지 말아요.
그 얘기를 해줬어야지.
책이랄.
집중하세요.
이제 육렙.
<laughs> 아유, 아프다, 아파. 아유, 아프다, 아파. 아유, 아파. 얘 딜이에요?
티리비.
마이.
자크, 자크 딜이에요 지금.
아, 아 그러네?
오, 탈론 잘해. 어, 뭐야, 탈론 야무져 지금.
오, 탈론 잘해.
아, 어, 음. 아, stop it.
탈론 잘해.
<laughs> Stop it. 야, 나이스!
아, 아, 문도 내 맘대로 한다.
문도!
잡아! 잡아! 그렇지!
어, 뭐야, 문도. 어리둥절 빙글빙글 계속 돌면서 말이야.
Carry!
뭐 하는 거야?
Carry, carry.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다. 제기랄.
<laughs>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우리 끝났어. 어? 아파. 어?
오, 쉣.
에?
사 엘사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좀 너무 아파요. <laughs> 쟤 아, 삐졌으잖아. 쟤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평화가 함께하시오.
슬로우. 무빙 무빙 무빙.
한 발 더 있지 않았나?
후, 살았다.
집중하세요.
응.
가엔나
절대 도망가.
아, 너무 아쉽다.
흔들리지 말아요.
까비.
까비. 나 이거 감.
내가 우리 아콰를 위해 <laughs> 향로 가줄게. 향로. 불타는 향로. 음, 개 아파요.
아, 뭐 이렇게 아파?
저거? 저거 맞으면은 데미지 두 배로 들어가지 않나?
어, 거의 Q 한 방에 팔백? 구백이 들어오는데? 그거 맞아?
어우, 딜러가 왜 이러세요? 너 그 집착이에요.
Q 두 방이면 그냥 세 방이면 가겠는데.
어우, 그 집착이에요. <laughs>
오케이, 지금 당장 부셔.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왔다, 왔다, 왔다. 맛있는 것들 왔다.
나 뭐지? 나 뭐 먹고 죽었지?
맛있는 녀석들.
나 갑자기 녹았는데? <laughs> 나 갑자기 살아났어!
맛있는 녀석들.
와, 세다! 개세다, 지금.
맛있는 녀석들.
근데 저 천 원을 제라스가 먹었어. 아닌가? 괜찮나? 오히려 제라스인가?
그라스?
제라스가 먹으면 뭐 괜찮지? 어차피 우리 암살자가 많으니까.
그렇긴 해. 저기 탱커가 없어서 마저 둘둘둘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바로 타.
어, 개 아파.
워후.
가엔나
워후, 슬로우. 탈론하고 오면은 그때 가야겠다.
평화가 함께하시오.
까비.
괴로운
음.
이 녀석, 이 녀석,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흠, 이 녀석. 아, 이거 좀 많이 아픈데?
집중하세요.
아, 살짝 아까, 아까운데 뭔가? 아, 뭐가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그러니까 아깝구만, 아깝구만. 나, 나 배터리 충전 이십팔 초.
<laughs> 이젠 이십이 초.
<laughs>
<laughs>
다른 사람들이
어, 녹았는데?
저기가 다 딜이라 가지고 살짝 맞으면 아프긴 하네.
음, 전부 다 딜이라.
아야, 원래 나 향로 나오니까 괜찮아.
어이구야.
흔들리지 말아요.
나, 나, 나 나오면 싸웠으면 좋겠다. 어, 나 어시 못 먹겠지? 에, 나 어시 못 먹겠지? 어, 잠깐, 우리 자, 아이고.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오, 나이스.
왜 이러세요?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암살자들의 미쳐 날조.
어, 어우, 닿는다. 어우, 어우, 아, 까비. 어, 어, 나 잔다.
뭐야, 이 녀석이.
<laughs> 어, 어, 나 잔다.
<laughs> 아, 많이 피곤했나 보네.
<laughs> 어, 어, 나, 어, 나 피했다. <laughs> 어, 나 피했다. 어, 나 피했다, 피했다. 어, 온다, 온다. 어, 나 가야지. 응, 나 가야지.
어, 타워 아파.
어, 여야, 나 간다, 간다. 냐냐냐냐뇨.
어, 아니.
냐냐냐냐뇨. 어, <laughs> 얘한테 뭐 줘야지. 간식 줘야지.
어깨춤.
<laughs>
문억, 문억.
칠 초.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뭐, 무노크. <laughs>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맞겠냐고요.
집중하세요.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대신 맞아주고.
어, 어, 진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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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라. 아, 피 못 먹었어.
<laughs> 와우.
우와! 어, 방금 무빙.
라스리안 온네.
으아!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이 녀석!
아, 징크스 덕분에 다 대신 맞아준 거임. 아, 아닌가? 징크스는 피했나? <laughs>
<laughs>
아닌가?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그래서 자크가 딜 가져서 정말 고마운데?
그니까. 바로 달려가. 이 녀석들 어림도 없지. 일로 와.
그, 그 왜 자크 안 보시고 <laughs> 다들 글러 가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이 녀석들.
<laughs> 왜 자크를 안 보시는 거야?
아.
자크 봐야 돼요. <laughs> 왜 아무도 안 봐주시는 거야? 아, 놀랍구만. 다들. 놀라워, 놀라워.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 나오긴 하는데.
집중하세요.
문도 가는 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녀석. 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형 너무 멀다 나한테.
오케이.
응?
잡혔다. 김득이 한 방.
어?
나이스.
<laughs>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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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laughs>
<laughs> 엉, 엉. <laughs> 아, 귀엽네. 태그가 뭐냐고요? 오씨. 어, 뭐야, 이게 맞는 걸로 처리돼?
평화가 함께하시길.
달려가, 이 녀석들.
흔들리지 마라.
제 태그가 아마 김기원 씨일걸요? 누구냐고 하신다면 씨이오입니다.
집중하세요.
난가요? 씨이오 문도를 찾으셨나요?
<laughs> 세요. 오야!
흔들리지 마라.
땅.
형 괜찮아, 가자, 가도 돼. 나, 나, 나 궁 있어, 궁 있어.
예. 괜찮아, 괜찮아. 나 이제 뒤에서 춤추고 춤추면 피가 찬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
끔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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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
어? 뽀잉 뽀잉. <laughs> 펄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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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렁.
됐다. 피 다 찾고.
도망차이.
<laughs> 이게 무빙이라는 거야, 이 녀석아.
어, 다시 춤, 다시 춤춰. 냐냐냐. 도망쳐.
아우.
어, 앞비전? 아, 무리.
무리.
까비.
어. 우와! 타워는 지켰어! 이 게임은 디펜스라고! 이 게임은 타워 디펜스라고. 네, 김기현 맞네요. 샵 김기현. 어허, 나 뭐 갈까요?
내가 간다이.
저기 어차피 다 마저잖아.
음흠. 이 녀석들 일리 와. 이 녀석들. 이 녀석들.
내가 가야겠다. 나이스!
이리 와, 이 녀석. 어,
달리니 일 차? <laughs> 알았어. 나 내 치즈 발라줄게.
이리 와, 이 녀석. 이리 와, 이 녀석. 하루 종일 묶어봐, 이 녀석. 어이? 이거 아주 야무지게 차는구만.
오! 형 맞아도 안 아파. 걱정하지 마. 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니야.
걱정하지 마. 그냥 가. 어? 나 믿고 그냥 가, 그냥. 어?
그럼 바로 들이밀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응?
피 채우는 중.
<laughs>
풀피요.
와, 사라졌어.
<laughs>
사라졌어. 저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야. 아, 형 걱정하지 마. 나, 나 궁 있어. 거, 걱정하지 마, 형. 어, 잠깐만, 형?
일로 와, 이 녀석. 이 녀석.
형? 근데 얘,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그럼 도망쳐.
아우, 야. 아, 네! 뭐, 씨. 야, 씨. 김커피, 이 녀석.
저건 안 돼. <laughs> 저 녀석은 안 돼. <laughs>
도망갈 거면, 아니, 도망갈 거면 처음부터 얘기하라고.
<laughs>
아, 이걸 이제 와서 도망간다고 하고 있어. <laughs> 나, 나 시렐리아 있어.
평화가 함께하시.
와, 못 잡나? 아, 너무 아까운데?
어우.
오, 무빙, 어, 무빙, 아, 무빙. 어, 그래, 맞아. 그거야. 예, 조심해, 조심해, 예. 조심하라 했는데. <laughs> 우리 왜, 우리 너무 따로 따라간다. 조심, 조심.
그러니까 우리 힐러가 없어. 잠깐 후퇴. 잠깐 후퇴.
어, 어.
어. 어우야. 어우야.
부활까지 한참 멀었을 것 같은데? 우리 뒤로 좀 빼야 되겠는데?
오케이. 나이스.
어?
괜찮아. 대신 맞아줄게. 안 돼. 저거는, 저거는 대신 맞아줄 수가 없어.
야! <laughs> 대, 야, 대신 맞아준다며!
저건 대신 맞아줄 수가 없어.
<laughs> 대신 맞아준다며! 야, 방금 뭔가가 화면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걸 봤어.
저건 대신 맞아줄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야, 뭔가 부시에서 뭔가 나오는 거 봤어, 내가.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어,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개또, 개쌍또라이네, 그냥. 어, 오케이. 네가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나도 방법 있어. 나 마저 둘러.
누굴 눌러?
근데 못 두르겠어. 내가 서폿의 근본인데. 이게 근본인데 이걸 어떻게 막 버리면 안 되잖아. 아휴, 서폿 가. 서폿은 이게 맞아. 죽더라도 도구야. 어, 난 도구니까.
평화가 함께하시.
아우 무서워. 도망쳐.
집중하시.
도망쳐.
아콰야, 서폿 없는 아콰는 별거 아니야.
도망쳐.
가엔나 히리디.
도망쳐.
서폿 없는 아콰는 별거 아니야. 내가 옆에 있어야지 네가 비로소 빛이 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나 없을 때 싸우지 마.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마라.
오호 도망쳐. 오호 도망쳐.
어우, 어우, 어우. 그 탱커가 도망가면 어떡한다는 거다, 이씨.
탱커도 녹고 있다고.
<laughs>
살살 녹는다고 탱커가.
뭐, 아, 치감 같네, 형. 제, 제 치감 같다. <laughs> 아니, 근데, 아, 근데 이즈리얼이 이걸 가고 있네.
어디 이거 어떤 자식이야?
<laughs> 귀엽네. 음, 띠딘, 뚜루뚜루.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나 없는데 괜찮니?
평화가 함께하시길.
문제 없어. 아, 문제 생겼어. 비상! 비상! 비상!
라스리아 온.
아군이 당했대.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여기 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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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봐줘야 돼.
다시.
집중하세요.
빨리.
음, 따끔, 따끔, 따끔. 다시 주유 중.
<laughs> 주유? <laughs> 셀프 주유소라고?
<laughs>
<laughs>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가는 중.
너무 앞에 갔어? 너무 갔어? 너무?
오케이, 오케이. 회복. 이리 와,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이리 와.
아유, 너무 갔다. 내가 내가 못 따라갔어.
어?
쏘리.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에이피도 에이피. 둘 다 아픈데?
쟤네 똑같아. 쟤네도. 아우, 어, 에코 한 번에 너무, 아, 저거 데미지가 너무 세, 저 데미지.
너희 팀 잘한다. 너희들의 패배 요인은 앞에 맞아줄 친구가 없다는 것이지.
그럼 맞다.
<laughs>
자크는 재밌었을 거야. 하지만 그 뒤에 있는 애들은 지옥이었겠지.
너희들은 연약해.
<laughs> 이건, 아, 이거 솔직히, 아, 이거 탈론 너무 좋았다. 어. 탈론이 앞에서 비벼주니까 애들 정신을 못 차리네. 나이스 나이스.
탈론 에코 암살자들이 일 다 했다 진짜.
맞다 맞다. 어. 아이씨, 난 도구짓을 했을 뿐이야. 이게 도구는 이게 맞아. <laughs> 도구는 이게 맞아. 오케이, 알았습니다.